여기 물고기 샌드위치예요. 이렇게 물고기 들어가 있고. 어떠나 졸려요. <laughs> 갑시다. 알겠어? 네. 오늘 날씨가 아주 끝내줘, 끝내줘. 와, 와, 진짜. <laughs> 우리 이제는 지금 조그만 그거 있잖아.
<laughs> 지금은
뭐라고 해야지? 그 섬. 섬으로 갈 거예요. 배 타고 섬으로 갑시다. <laughs> 너무 신났다.
날씨도 좋고 오늘 아, 그래.
직원들?
네, 호텔 직원들도 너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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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호텔 직원들 장난 아니게 잘 챙겨줘요. 진짜 좋아.
한국에 있는 서비스처럼 맞지?
맞아, 맞아, 맞아. 닭살 된다, 나.
<laughs>
근데 진짜 확실히 가드가 없으면 이게 터키 와가지고 트람와이 버스가 탈 수가 없어요. 탈 수가 있는데 2,000원 좀 비싸요. 무슨 알죠? 길거리에서도 여자들은 담배 피우고 뭐라고도 하지도 않아요. 근데 우즈벡 같았으면 담배 피우고 이렇게 하면 어우 나쁜 여자 이렇게 했는데 여기는 그냥 보통인가 봐요.
이거 다 유럽이야.
아살라무 알레이쿰, 우즈벡 라이프입니다. 로비아와 마뚜나는 새벽 항공편으로 이동해서 첫날부터 잠도 자지 않고 관광을 만끽했죠. 그래서 오늘 모습은 좀 퀭해 보이네요. 저 같았으면은 피곤을 달랠 겸 하루 그냥 호텔에서 뒹굴뒹굴하고 근처 커피숍에서 망중한을 즐겼을 텐데 아직 에너지가 넘치는 로비와 마뚜나는 얄짤없이 관광을 시작합니다.
큰 섬이래요. 여기 이제 도착했다.
뭐 할 거예요, 여기?
아?
뭐 할 거예요?
몰라, 봐야지.
배고파?
아니? 안 무섭지?
비스밀라. 안 무서워?
우리는 진짜 투어 없이 왔는데 근데 너무 좋아요. 혼자 다닐만 해요. 우리는 좀 터키말 할 줄 아니까.
네가 너무 무서웠어. 알아?
아니, 안 무서워.
네가 타슈켄트 있을 때 너무 무서워서 야, 친구야, 아직 시간이 있어.
<laughs>
그냥 투르 사자.
왜 둘 하냐면 호텔값 비싸고 거기 있잖아.
말했잖아.
우리 그 지하철 좀 고생했잖아. 처음에는 오자마자 그때만 무서웠어. 이제는 안 무서워.
그치?
전혀 안 무서워. 먹고 싶은 게 있어? 어?
여기 고양이는데 왜 이렇게 이뻐? 여기다 무궁화 꽃이 있네.
Wow!
And please for what you can do is okay, slowly.
신기하다. 야, 조심해. 친절하다. 뭐 먹까?
우리
맛있겠다. 터키 음식이 진짜 맛있어. 근데 고추가 없어. 맛있겠다.
몇 번? Teşekkür ederim.
맛있어? 진짜 맛있어.
터키 요리는 프랑스, 중국과 더불어 세계 3대 요리로 평가받습니다. 유럽과 아시아를 어우르는 위치에 있고 과거 오스만 제국은 광대한 영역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지중해, 발칸반도, 중동, 카프카스, 그리고 중앙아시아까지 융합되고 발전한 것이 터키 요리라 할 수 있죠.
우리 맛있게 다 먹었어.
짜잔.
끝났어. 우리는 끝났어. <laughs> 맛있지? 맛있지? 너무 맛있지? 와. 87 리라. 오빠도 편집할 거예요. Abicim teşekkür ederim.
Güle güle kendinize iyi bakın.
갑시다. 이런 식으로 해주네요. 이 얼마일까요? 이거 와가지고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laughs>
Teşekkür ederim.
Kaç para oldu? 15.
맛있다. 이제 우리는 티켓 사고 다시 이스탄불로 갈 거예요. 또 갈 때도 12리라. 이제 갑시다. 이스탄불로. 지금 6시 46분. 갈매기들. 이쁘다.
Kadar.
20 dakika.
Aha, anladım. Teşekkür ederim.
Teşekkür ederim. 탁심.
Ha.
뭐 있어?
다 있어. 거기 taksim 외국 사람들이 엄청 가는 그거야.
응. 응.
센터 같은 거.
아, 그래?
응.
아.
알았어. 어? 터키 노래도 찍고 터키 사람도 찍고 터키도 찍고 너무 좋아. 오, 좋다.
Taksim'e kadar otobüs izliyoruz. Nerede?
Şu ileriden kalkıyor.
Ama siz Kemal Soydara.
Kemal Soydere mi?
O kim?
<laughs> 나 이거야. 내가 여기서 밥 먹으려고 했었어.
알았어. 근데 우리 밥 먹었잖아.
이따가, 아니, 저녁 여기서 뭐 먹어?
저녁?
응, 알았어?
알았어요. 저녁에 여기였을 때 같이 먹자.
오, 나 바로 여기였어. 좋아? 어.
여기 춥지? 외국 사람들이 여기 와야지. 우리 외국 사람이니까.
아, 진짜 사람 진짜 많다. 우리는 여기는 탁심이라고 했는데요. 택시 달라고 했는데요. 외국 사람은
이 택시 기사들이 외국 사람 기다려요. 터키 사람들 안 타요.
안 받아줘.
안 받아요. 왜냐면 터키 사람 돈 많이 안 주니까.
아, 물고기. Ablacığım kırabilir miyim?
어! 어! <laughs> 어!
너무 조금이다.
이거 먹을까?
여기 물고기 샌드위치예요. 이렇게 물고기 들어가 있고. 우리 아까 도와주는 사람한테도 사줬어요. 하나. 여러분, 이거 캄포틴 주스인 줄 알았는데 이거 너무 차요. 이거 먹지 마세요. <laughs> 근데 이거 너무 차.
자?
아, 이거 20리라네요. 맛있어?
맛있어.
터키 음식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것이 케밥일 거라 생각돼요. 그런데 터키에서 케밥을 먹겠다고 하면 이태원에서 사 먹던 또띠아에 쌓여진 케밥이 아닌 전혀 다른 음식이 나와요. 터키에서는 보통 이런 꼬치에 꿴 시시 케밥이 일반적인 케밥이에요. 케밥이라는 어원 자체가 구운 고기를 의미하는 아랍어 카밥과 페르시아어로 굽다는 의미를 지닌 카밥이 있는데 어쨌든 굽다는 뜻을 지닌 건 매한가지네요. 이태원 거리에서 맛보던 케밥을 터키에서 맛보려면 되네르 케밥을 드셔야 돼요. 그리고 우즈베키스탄에도 이런 되네르 케밥 비슷한 게 있는데 우즈벡에서는 이것을 라바시라고 부릅니다. 터키나 우즈벡이나 같은 투르크 계열 민족이라 음식도 비슷한 것이 많은 것 같아요. 단지 우즈벡은 내륙이라 식재료가 터키만큼 풍부하지 못해 음식 문화가 터키에 비해 그리 발달한 편은 아니죠.
여행의 반은 먹거리라고 하잖아요. 두 여행자들은 딱히 고급진 레스토랑보다 길거리 음식을 더 좋아하는 편이라 여행의 즐거움을 제대로 즐기고 있는 듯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로비아와 맙두나의 여행에 응원과 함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Oh my God.
다음에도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며 인사하겠습니다.
이쁘게 먹어. <laughs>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어때요?
До свидания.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